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민주.
은지입니다.
전주대학교가 제8회 독서주간을 맞이하여 다독다독 도서관 여행이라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네.
그중에 저희가 해볼 것은 무엇인가요?
저희가 해볼 것은 보존서고 절대 출입금지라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보존서고의 비밀을 풀고 보존서고를 탈출하는 그런 게임을 할 것입니다.
그럼 가봅시다.
가봅시다.
오, 오.
여러분들은 지금 책을 찾아 탈출하셔야 돼요. 이 관문카드의 설명을 따라 순서대로 문제를 해결하셔야 되고 보존서고는 서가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순서가 되어 있어요.
네. 음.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단서를 얻고 싶다면 책 하나를 찾아봐.
S E
SEE6332 전환기의 베트남. 3이면 여기 여기다. 이거다.
아, 어, 여기 있다, 랜턴.
랜턴 획득. 오! 해골 있네?
어.
오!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오!
어, 깜짝아.
아, 안녕하세요. 진짜 얼굴 얼굴 하나인데?
얼굴 하나밖에 없는데?
어, 얼굴 얼굴 두 개.
얼굴 두 개 어딨어요?
어, 무서워요. 와, 진짜, 와, 근데 진짜 리얼하다.
아, 엄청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이구 깜짝이야. 어, 무서워요. 이렇게 저희가 보존서고를 함께 탈출을 해보았는데요. 어, 옆에 있는 귀신분들이랑 너무 무섭고 좀 어둡고 해서 더 오, 무서워 무서워.
맞아요.
더 어둡고 해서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스릴 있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꼭 도서관이 지루하고 책만 있는 곳이 아닌 이렇게 많은 행사랑 프로그램도 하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체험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랍니다.
그럼 안녕!